아이고, 괴물이잖아.
<laughs>
괴물인데 왜 도망 안 갔어?
뭐 아니야?
아니, 괴물인데 너무 무거워서 못 도망가.
<laughs> 무거웠어.
23? 나쁘지. 고맙다잉.
까비, 까비.
아니, 죽여봐.
144kg야, 템이.
<laughs> 천하장사였네.
배터리에 다 싸놨어요.
확인이요. 안에 괴물 있어요. 저 아직,
한 명 죽었거든요.
네.
괴물이야, 그거 괴물이야!
<laughs> 도망쳐.
주제님이
도망쳐! 그거 괴물이야!
씨, 괴물이구나.
소소야,
배터리에 다 싸놨어요.
우산 안 막아줘요.
이것도 괴물이야.
그것도 괴물이야! 도망가.
아, 괴물이야.
죽으셔가지고
도망가!
어, 다 죽은 거 아니야,
도망가.
후문에도 도플갱어도 있어요.
이거?
한 명 죽었거든요. 앞에.
저 코치 시체만 좀 들고 오면.
뭐야,
주제님
아이고.
이거.
Good.
<laughs>
템은 다 버렸다.
아이고.
아이고.
아니, 뭐야. 아니, 나 대화해가지고 사람인 줄 알았는데.
<laughs>